재료는 미워하지 말자.
네.
아, 그럼요.
보조를 미워하자.
네.
그리고 미나리를 말아야 되잖아요. 음. 네. 이게 중요합니다.
야, 여기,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그럼요. 미나리를 말기 위해서 어떻게 말아야 될까요?
미나리를 말기 위해서 어떻게 말아야 될까요?
네.
정답 잘. 잘.
잘.
잘.
아, 예쁘게.
아니, 예쁘게 아니면 독을 써야 되니까요. 아니, 예쁘게 아니면 독을 써야 되니까요.
도구를, 도구를.
아, 도구를 쓴다고요?
네.
도구를 써야 된다.
어?
젓, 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대갖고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젓가락 같은 거를 대가지고 이게 이것도 넣어서 이것도 넣어야 되니까요.
뜨개질 할 때 이렇게 막 뜨개 하는 것처럼 젓가락으로 뭘, 하, 아니, 숟가락으로 감나?
안에다가.
아, 김말이 하는 거. 김말이 하는 거.
오!
김발.
아.
김발.
맞아요. 맞아요.
야, 형님!
어.
와, 발, 발.
야! 야, 이만기!
처음으로, 처음으로 맞췄다.
이만기!
오! 오!
와, 발. 와, 소리.
야.
아, 왜냐면 우리가 김밥하면 그 김밥만 말았잖아요.
네.
대부분이. 근데 김밥을 말, 김만 마는 게 아니라 오늘 미나리를 한번 제가 말아서 네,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어떡해?
어, 나 미나리를 이렇게 감, 이렇게 묶을 줄 알았는데,
근데 네.
나도 그냥 묶는다 생각했어.
미나리로.
미나리가 이렇게 핀 다음에요.
상상이 안 가네.
아, 그럼 지금 미, 미나리가
아.
네.
김이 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김이 되게. 이거는 김처럼, 김밥처럼 펴졌죠.
어.
네.
그럼 이제 당근, 데친 당근. 그 다음에 무.
무.
네.
헉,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건 그냥, 그냥 엄청난 건강식이 되겠다.
예.
네.
그렇죠. 네?
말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 끝나죠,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이게 말려? 말리나, 그게?
네. 말리기도 하고, 이렇게 물도 이거를 꾹꾹 눌러주면은 물도. 네.
아, 거기에서도 수분을 빼주네요.
그럼요. 수분을 빼줘야 이제 더 그 채소의 맛이 더 많이 나오니까요.
어.
아, 근데 돈 모으고랑 저거랑 하면 그냥 야채 뭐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네.
그죠, 그죠.
그렇죠.
응, 어.
궁합이 딱 맞는 거죠.
네. 요, 요 끝난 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드실 때 우리가 먹다 보면 나중에 풀어질 수가 있잖아요.
와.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미나리를 하나하나씩 예, 묶어줄 거예요.
중간중간에 묶어주는 거죠.
네. 매듭을 져주면 돼요.
아, 참. 참 머리 좋다.
우와. 그러니까 요리사 하시는 분들 다 머리 좋아야 한다고 하잖아요.
예. 예.
자, 이제부터 제가 한번 썰어 볼게요.
어, 어, 쏜다.
김밥 썰듯이
네.
야, 나 진짜 이런 비주얼은 처음 봤어.
아, 묶어놓은 거를 살려서.
묶은 사이사이를.
이야.
보조할 때.
아.
어머!
와, 너무 예쁘다.
어.
어머! 너무
네.
크리스마스 답네요.
예쁘다. 네.
크리스마스. 야.
상상도 못 해봤어, 이거는.
음.
이야.
아.
어머! 어머!
와, 너무 예쁘다. 야, 지금 좀 트리 느낌도 나고.
어!
야, 잠깐 트리.
와!
아, 아, 왔다, 왔다.
미나리 트리.
크리스마스 답.
미트, 미트.
야. 야, 이건 진짜.
이야.
어, 아, 그럼 완전 느낌 완전 달라졌어.
요 끝난 게 아니고 여기서 소스를.